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이제 인플레 지표 앞두고 지금 보합권을 지금 보이고 있다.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가 지금 못 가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성장이 이제 죽었다라는 부분들, 요게 지금 뼈아픈 대목이죠. 그래서 미국의 지금 이제 빅테크들이 과거에는 강력한 성장으로 이제 커왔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뭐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빅테크가 밀고 있었던 게 이제 메타버스인데, 이 메타버스가 지금 이제 실적과 성과를 못 내면서 지금 이제 소위 말하는 팡주, 지금 마가, 이런 종목들이 못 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애플 같은 경우도 맥북 판매가 지금 급감을 지금 하고 있다. 지금 요 포인트. 그리고 이제 뭐 페이스북 그야말로 지금 메타죠. 근데 여기도 매출이 안 나오고 이제 광고 수입인데, 이 광고로 지금 먹고 사는 시대는 이제 10년 동안 끝났다. 그래서 지금 뭐 드라마틱한 뭐가 나와서 올라가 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미국에 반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과 이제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데, 테슬라는 지금 이제 미국에서 일을 하면서 중국에 빨대를 꽂고 여기에 지금 기가팩토리, 메가팩토리 이런 것들을 지어가지고 이제 사업을 해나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지금 싫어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신장 위구르 지역에 또 이제 이 자동차 사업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이제 테슬라가 올라가려면은 결국은 트위터하고 지금 스타링크, 요게 이제 중요한데, 위성 발사도 지금 미뤄지고 미뤄지고 이제 4월 셋째 주 주말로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일단 기술력은 있어요. 스타링크에 대한 부분들 우크라이나에 이제 배치도 해줬고, 이번에 또 대만에도 빌려주겠다, 이런 대목인데, 뭐 지금 그야말로 박주죠. 대만에 지금 니네가 그냥 넘어가 줘야 된다 이런 발언 했다가 대만에서 테슬라 자동차 불매운동이 일어났었는데, 여러모로 지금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기술력을 가지고 해낼 것인지, 일단 중국의 전기차 공장 짓고 하는 거 보면은 추진력이 없진 않아요. 근데 이 지금 불안전성도 있어 보인다. 뭐 어찌됐거나 돈을 잘 벌 수 있을 것인지 요걸 봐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전기차만 놓고 보면은 중국 내에서 잘 팔리는데 세계적으로 잘 팔리는지, 요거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에서 밀어주고 있는 것은 GM 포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자국 내에 있는 전통 브랜드 이쪽을 밀어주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어저께 현대차하고 기아차가 이제 많이 올라왔는데, 지금 이제 대통령에 대한 발언이 있었어요. 그래서 전기차 생산 능력 5배로 현대차 정부 원팀으로 뛰겠다.
그래서 지금 남양연구소죠. 전기차 전용 공장 기공식서 포부, 혁명적 전환 위에 R&D 세제혜택 아끼지 않을 것. 예. 그래서 2030년까지 지금 캐파를 5배로 높여 글로벌 미래차 3강으로 도약시킬 것이다. 예. 그래서 글로벌 자동차 산업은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을 맞고 있다. 탄소 중립을 향한 움직임이 가속화되면서 전기차 보급률이 급격히 증가하고, 지금 초고속 전송과 AI, 자율주행, 모바일, 모빌리티 혁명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도 이런 얘기가 흘러 들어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광물 자원을 가지고서, 우리가 또 이제 양극재 또 초강대국, 그래서 소재와 셀, 이 두 가지를 잘하고 있는데 이거를 지금 키워 나갈 것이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문제는 지금 보조금 받냐 못 받느냐, 이 노조 설득에 대한 부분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지금 또 중요한 거는 지금 미국에 지금 얼마나 또 협상이 될 것인지, 또 이제 세부 조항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 그리고 지원책, 그리고 충전 속도, 충전 속도가 지금 오늘 또 여러 가지 논란이 되고 있던데, 이 충전 속도가 너무 늦으니까 이거를 바꿀 의사가 없다라는 이런 통계도 있어요. 그래서 전기차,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일단은 미국과 유럽은 강제적으로 가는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냥 바꿔. 지금 환경이 오염되고 있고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을 전환을 시켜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세금 때리기, 탄소 배출권, 이제 이걸로 압박을 할 겁니다. 불편해도 일단 바꿔, 이런 대목인데, 그래서 지난번에 뭐 도로 위에 이제 지나가면서 충전이 되는 이런 것도 이제 기술이 있었고, 또 이제 아예 배터리를 갈아 끼는, 그래서 이 배터리 체인지 기술에 대한 부분들 요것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빠르게 가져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여기에 굉장히 큰 관전 포인트다. 그래서 지금 뭐 어찌됐거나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지금 완전히 지금 로켓프로라고 해서 날아가 버렸는데, 지금 10만원대부터 스몰스몰해서 요게 요만큼 올라갈 줄 몰랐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 공매도가 엄청 쳐있고, 그리고 이거가 이제 소문이 나다 보니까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살려고 하지 팔려고는 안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안 팔고 지금 있다라는 거죠. 저평가다라는 부분들. LG 에너지 솔루션이 지금 140조인데, 지금 이거는 뭐 지금 그의 절반도 못 갈 정도로 저렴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캐파에 비해서 굉장히 저평가다. 절반 이상은 가야 된다. 지금 이런 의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지면 더 사고, 안 팔고, 그리고 이제 공매도는 갚아야 되고, 그리고 앞으로 지금 또 이제 MSCI 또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MSCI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가미가 되고, 그리고 이제 코스피 이전이 이제 가장 큰 이벤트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전하면은 공매도 갚아야 되고, 못 갚으면은 지금 이거는 이제 문책사항이다. 그래서 또 이제 해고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연금 뭐 여러 가지 패시브 자금이 들어와 가지고 이걸 들어 올려줄 것이다. 지금 이런 대목인데, 일단은 차트가 지금 이런 거는 거의 없죠. 그런데 지금 어마어마하다. 그리고 이제 뭐 계속 수익 인증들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산운용사 같은 경우는 사과문까지 올라왔어요. 이거 지금 올라갈 동안 이제 보유를 하나도 못했다라는 건데, 예, 그만큼 소문이 나고, 또 이제 여의도 증권가에서 본인들이 지금 투자해놓은, 이빠에 투자해놓은 이거를 회수를 하기 위해서 CB 전환에 대한 부분들, 그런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천보, LNF, 뭐 대주전자재료 이런 부분들, 고평가된 종목들을 이제 추천을 함으로써 개미들이 피해를 보는 이런 것들도 지금 계속 폭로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메이저 저평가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다른 종목들은 들어가시면 위험하다라는 부분들. 어제 또 보니까 뭐 지금 전고체, 지금 저렴한 전고체가 나온다, 이런 걸로 기사가 나왔는데, 그런 것들 무작정 믿으시면 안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언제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고 그냥 써도 그냥 가는 것이다. 그래서 기사라는 게 그렇죠. 그래서 지금 책임 없이 그냥 속이고 쓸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뭐 어찌됐거나 주가는 이익에 수렴한다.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매출액, 이제 기대감, 이런 부분들까지 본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2차전지 양극재에 대한 부분들 기대감이 크고요. 또 이제 광물까지 가미가 된다. 이런 포인트. 예. 그리고 이제 HLB 같은 경우는 여전히 기대감은 있죠. 그리고 지금 이제 정부에서도 신약에 대한 부분들을 밀어주고 있는데요. MIT 석학 초청, 코리아 컨퍼런스 개최, AI, RNA 연속 제조, 차세대 진단. 그래서 지금 뭐 이런 것들을 한다라는 거예요. 웨스틴 조선 서울에서 하고 있는데, 일단은 정부에서 바이오 업종에 대한 신경을 쓰고 있는 만큼 리보세라닙 5월 승인에 대한 기대감도 가지고 있다. 감사합니다.